먼저 홈팀 원주 DB의 스타팅 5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맞춰진 외국인 퍼즐입니다. 로슨을 중심으로 알바노와 강상재, 박인웅, 김영현 선수가 나섭니다. 자, 이에 맞서 원정팀 부산 KCC입니다. 자, 슈퍼스타 팀의 슈퍼스타로 거듭나고 있는 존슨을 중심으로 허웅과 이승현, 정창영과 이호현 선수가 나섭니다. 6초, 5초, 4초, 알바노 인사이드, 사이드 step back 던집니다.
네, 아이솔레이션 하겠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는 존슨이 따냅니다.
네, 순간적인 이승현 선수의 도움 수비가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자, 존슨 달립니다.
아, 빨라요.
외곽으로 킥 아웃, 정창영의 석점 들어갑니다.
우와! 아, 초반부터 부산 KCC의 득점 무섭습니다. 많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로슨의 석점. 자, 빗나갔습니다. 자, 존슨은 또 달려요.
자, KCC 다시 아!
외곽으로. 두 선수가 겹쳤습니다.
네, 지금 순간적으로 정창영 선수를 봐주는 이 존슨 선수인데 순간적으로 이승현 선수와 지금 동선이 겹쳤습니다.
네.
이런 플레이 중에 네, 드라이브 좋아요.
강상재 인사이드 오른손 레이업 득점 떨어집니다.
자, 지금은 강상재 선수가 이승현 선수의 허점을 제대로 찔렀네요.
네. 자, 외곽의 이승현, 존슨에게 매치업 상대는 강상재입니다. 인사이드 더블 팀 가주는데 외곽으로 오른쪽 코너로 정창영 코너에서 석점포.
네, 로테이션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 좋은 패스. 자, 오늘 경기 시작부터 양쪽 코너에서 깔끔하게 외곽슛을 성공시켜주고 있는 정창영 선수입니다.
자, 오른쪽 코너 석점 in and out. 자, 존슨인데요.
네, 오늘 김영현 선수가 이 코너에서의 공격이 말을 듣지 않고 있고요.
네, 이호연 빠르게 직접 높게 올려놓습니다.
오!
스코어 14대 4, 10점 차.
야,
자, 유경민 선수도 아직까지는 지금 제 몸 상태는 아니라고 하고요. 존슨의 언더슛이 적중합니다.
네, 지금은 서민 선수가 이제 바꿔서 존 선수를 막았는데, 아, 이 드션 존 선수 막기가 좀 어렵네요.
강상재의 석점 시도 깨끗하게 빨려들었습니다.
아, 좋아요.
강상재.
네, 지금은 서민 선수가 아주 잘 버텨줬습니다.
로슨 직접 돌파. 로슨 인사이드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네, 흔치 않은 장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top의 로슨 오른쪽으로 로슨 직접 올라갑니다. 로슨의 석점포.
야, 네.
자, DB 홈팬들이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사실 지금 박찬희 선수의 수비가 살짝 이제,
허웅의 catch and shoot 석점 성공!
와! 자, 지금은 허웅 선수가 두 개의 이제 stagger 스크린, 더블 스크린을 아주 잘 이용해서 본인 찬스를 잘 살렸습니다.
로슨 또 갑니다. 이번엔 안 들어갔습니다. 자, 부산 KCC는 달리죠.
자, 또 달려요.
존슨 달립니다. 존슨 직접 갑니다. 유로 스텝 존슨 떨어뜨립니다.
네, 바로 이거예요.
박찬희 안쪽 투입 걸렸습니다. 존슨 스틸. 존슨 직접 치고 달립니다.
야, 네. 드리블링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자, 정창영 와이드 오픈 석점 시도 정창영의 석점포.
아, 들어가나요? 으야!
오늘 세 개 다 들어가지 않았나요?
네, 1쿼터에만 석점 3개째 정창영. 최승욱 거쳐서 박찬희, 림조준 길었습니다. 롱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송동훈입니다.
아, 또 달려요. 또 존슨이에요.
자, 존슨 달리는데요. 3대 1 넘어 허웅의 레이업 떨어집니다.
어우, 좋은 패스! 아, 지금도 존슨이었죠.
네,
아, 허웅 선수의 아주 깔끔한 마무리였고요. 그 전 시즌인 평균 27분 25초보다 굉장히 많은 시간 소요하고 있습니다.
강상재 돌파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존슨이 따냅니다. 자, 존슨 또 달립니다. 존슨 no-look 패스 이근휘에게, 이근휘 엑스트라 패스 정창영의 석점!
아, 찬스 났어요. 우와!
1쿼터에 4개째!
우와! <laughs>
자, 원주 DB 팀 파울에 걸려 있고요. 외곽으로 정창영 페이크 이후에 안쪽 내줍니다. 걸렸습니다. 정창영. 자, 3초, 2초, 존슨 올라갑니다.
아, 네.
존슨 득점 떨어집니다.
오! 우와!
와,
이야.
오늘 존슨과 정창영은 호흡이 대단합니다.
아, 네. 다 됩니다. 네.
오우, 마지막 슛을 던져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32대 17. 역시 슈퍼팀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KCC가 앞선 채 우선 1쿼터가 마무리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이 굉장히 공격을 잘 살려주면서 KCC 정창영 선수의 외곽에 불을 부으면서 앞서 나가는 부산 KCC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공격을 먼저 전개하는 쪽은 원주 DB입니다.
네, 알바노 선수가 조금 더 득점에 참가를 해야 될 텐데요.
자, 강상재 안쪽 돌파. 인사이드 살짝 내주고 김종규의 two-hand slam!
와우!
이 쿼터를 열고 있습니다. 최승욱 안쪽 김종규 로슨에게, 로슨 스텝 밟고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네, 1쿼터 초반 공격 흐름이 굉장히 좋은 원주 DB입니다.
그렇습니다. 허웅 이근휘에게, 이근휘 catch and shoot 들어갑니다.
아, 준비해온 이 공격 셋이 아주 제대로 먹혀들었습니다.
이근휘의 석점도 터졌습니다.
이근휘 선수가 지난 시즌 대비해서 외곽에서의 이 침착성이 굉장히 많이 성장한 모습입니다.
자, 로슨 알바노의 패스를 받았습니다. 알바노. 자, 안쪽에 로슨 바로 더블 팀을 갑니다. 자, 그럼 한 명이 비는데요. 최승욱이 비었습니다. 최승욱의 석점포!
네, 최승욱 선수가 이번 시즌 아주 좋은 스타트를 쳤고 있는 시즌입니다.
자, 이승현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라건아 막아냈습니다.
아, 높아요.
자, 그러나 아직 살아있고요.
이근휘, 와!
이근휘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자, 박인웅 엔트리 패스 김종규에게 라건아가 막고 있습니다.
자, 부산 KCC 오늘, 아, 네.
최승욱이 공을 놓쳤습니다. 앞쪽에 이근휘 연속 득점.
네, 빅게임의 롤에서 자리 잘 잡았습니다.
자, post up 시도 바운드 패스 허웅의 catch and shoot, 허웅의 석점포!
찬스 났고요. 우와! <laughs>
자, 원주 DB의 반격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허웅이 달립니다. 허웅 직접 올라갑니다.
어우, 네, 오. 네, 지금 <laughs> 보셨나요?
예.
허웅 선수가 지금 달려오는 라건아 선수를 좀 살려주려고 했는데, 아, 네, 원주 DB 수비가 한 명 있었습니다.
자, 연속 5득점 허웅.
아, 그만큼 부산 KCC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많이 펼치고 있다는 증거겠죠.
알바노, 림조준, 림 통과!
아우, 좋아요.
알바노의 첫 석점이 터졌습니다. 자, 로슨에게 로슨!
아, 잘 봤어요.
High-low 게임이 정확히 펼쳐졌습니다.
아, 로 선수를 한 번 정도 빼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라건아에게 로슨의 스틸!
어우!
로슨 달리기 시작합니다. 로슨 직접 왼손으로 득점 인정.
야우!
상대 반칙 디드릭 로슨.
야.
2쿼터 현재까지 17득점. 자유투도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18득점째 디드릭 로슨. 자, shot clock 떨어집니다.
아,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시간 없는데요. 라건아 돌아서면서 뱅크 shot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원주 DB 수비 성공을 했고요. 속공으로 이어나가야 되겠죠.
자, 알바노 달립니다. 알바노 로슨에게, 로슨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오, 바로 올라가는, 와!
로슨의 석점!
와! <laughs>
20득점째 디드릭 로슨.
와. 아, 정말 이 정도면 농신입니다. 농신. 농구의 신. 와.
이호연 높게 floater. 오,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오!
자, 10초 남았는데요. 로슨 라거나 앞에서 스핀.
와우!
로슨 올라갈 때 반칙입니다. 자유투 two shot.
야, 지금 제가 저절로 탄성이 나왔는데, 아, 이 스핀 무브하는 동작, 그리고 드리블의 강약, 아, 완벽합니다.
네.
오, 벌써 21득점, 와.
그리고 22득점째입니다. 자, 10점 차가 됐습니다. 남은 시간 1초. 허웅 쏩니다. 허웅의 포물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56대 46, 10점 차. 부산 KCC가 우선 앞선 채 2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조금 더 피지컬하게 심판 판정이 좀 됐으면 조금 더 재밌는 농구가 될 것 같네요.
자, 로슨과 존슨의 맞대결. 로슨 밀고 들어갑니다. 로슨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자, 3쿼터의 DB의 첫 득점은 로슨입니다.
네.
이호연 shot clock 떨어집니다.
네, 시간이 없어요.
5초, 4초. 이호연의 jump shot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존슨. 존슨의 putback 마무리 안 됐습니다. 한 번 더.
오.
자, 아직 안 됐고요. 빠져나와서 올려놓습니다.
이야.
아, 끈적합니다.
네,
자, 안쪽에 강상재.
네, 비었어요.
반대편 서민수, 림조준, 림 통과!
아, 바로 이거예요.
서민수의 석점포.
네.
61대 51이 됐습니다. 존슨 빠르게 돌파. 바운드 패스, 허웅 약간 먼 거리 상관없이 빨려듭니다.
우와!
자, 로슨 거쳐서 강상재에게 왔습니다. 강상재 안쪽 돌파.
네, 볼의 흐름이 좋았는데,
로슨에게, 로슨 어렵게 안 들어갔습니다.
아.
리바운드 존슨. 자, 존슨이 잡으면 달릴 수 있는 부산 KCC입니다. 오, 발에 맞았어요. 최승욱 스틸. 앞에 이승현, 최승욱 behind back pass 서민수 떨어뜨립니다.
네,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오!
자, 10점에서 뭐 12점 정도가 아직 좁혀지질 않고 있습니다.
네, 알바노 선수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로슨의 catch and shoot.
우와!
로슨 석점 3개째.
아, 정말 능력이.
이승현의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원주 DB 달리는데요. 최승우 반대편 약간 굴절, 박인웅 거쳐서 알바노 서민수에게 top에서 석점!
네, 반대 봐야죠. 아, 지금 좀 드라이브 하면서 봐야 되는데. 오!
서민수의 3
아, 3쿼터 들어서 네, 서민 선수의 이 석점 두 개, 아, 아주 큽니다.
포효합니다. 자, 이호연 거쳐서 허웅에게 존슨, 로슨의 수비, 존슨 올려놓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아이솔이죠. 야, 지금도 이 존슨 선수가 로슨 선수의 이 블로킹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뺏고 올라갔네요.
네, 공을 뒤쪽으로 감췄다가 올려놓았습니다.
네, 로슨 선수가 지금 잠깐 멈칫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바노 스텝 밟고 오른손 레이업, 아, 돌아 나옵니다.
오, 좋아요. 아,
오늘 알바노가 득점력에서는 좀 아쉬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득점도 또 아쉬운데 공격 시도 자체도 많이 좀 아쉽네요.
뒤쪽에서의 손질. 자, 알바노의 스틸!
네, 하지만 수비는 좋았어요.
알바노 달립니다. 알바노 반칙 아니었습니다.
와.
이호연의 수비 한 차례 주고받습니다. 존슨 더블 클러치 올려놓습니다.
자, 이 속공 상황에서의 존슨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서민수가 외곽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상하리만치 이선 알바노 선수의 공격 시도가 적습니다.
4초, 3초, 2초, 로슨 tough shot, 로슨 적중 30득점째.
우와! 이야! 우와! 농구 도사네요, 도사.
네, 여유롭게 올라갔습니다.
네.
자, 존슨 아이솔레이션, 로슨이 막아세웁니다.
아, 네.
라인 넘었습니다. 원주 DB의 수비 성공.
네, 이번 또 두 선수의 대결에서는 이번에는 로스 선수가 이겼네요.
그렇습니다.
KCC의 이호연 선수가 이 이선 알바노 선수를 굉장히 잘 마크하고 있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알바노 선수의 좀 득점에서의 아쉬움이 나오고 있고요. 알바노에게 알바노 지켰습니다. 어렵게 더블 클러치 올려놓습니다.
우와! 네, 지금도 사실 와, 지금 이선 알바노 선수의 이 캐치 능력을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네요.
네,
지금 거의 스틸 당하는 거였는데 와, 이걸 살리네요.
존슨 스텝 크게 밟고 득점.
아, 네. 두 선수 정말 득점 대결이 네, 불꽃 튀네요.
알바노 빠르게 왔습니다.
네, 외곽 봐야죠. 반대 봐야 됩니다.
외곽으로.
반대.
자, 서민수 우선 로슨에게, 로슨 mid-range jump shot 정확합니다.
나 제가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서민수, 강상재, 로슨의 트리플 타워. 자, 존슨은 또 아이솔레이션 안 들어갔습니다. Tap out, 리바운드 존슨.
아, 집중력 좋아요.
존슨 두 명 사이 존슨 block shot 막아냈고요. 수비 성공 원주 DB.
와, 정말 원주 DB 네, 높네요.
자, 로슨 올라왔습니다. 로슨 페이크 이후에 로슨 step back 석점 in and out tap out 마지막 터치 서민수.
아, 속있고요. 스텝 백. 자, 서민 선수가 있었어요. 또 오늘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세컨 찬스입니다. 로슨 인사이드, 로슨 안 들어갔습니다.
아,
존슨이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네, 존 선수 헤어밴드가 벗겨졌습니다.
자, 존슨 스핀 무브 날려보내고 떨어뜨립니다.
어디 갔죠? 와, 네, 침착한 드션 존슨. 네, 아쉬워하는 네, 로슨.
자, 1분 안쪽 떨어져 있는 3쿼터 로슨 직접 올려놓습니다. 로슨의 돌파 득점.
와,
자, 강상재가 맡고 있습니다. 존슨 돌파 시도. 존슨 살짝 내주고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원주 DB의 수비 성공.
아, 지금은 원주 DB의 지금 도움 수비 타이밍이 아주 완벽했고요.
반칙까지. 자, 3쿼터 마지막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원주 DB. 알바노 외곽으로 로슨 석점 시도 안 들어갔습니다.
네, pick and pop.
존슨의 리바운드 시간 없습니다. 멀리 정창영, 정창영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여유 있어요.
76대 71. 우선 원주 DB가 two possession 차까지는 추격에 성공했습니다만 부산 KCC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이 로스 선수가 정말 똑똑한 게 오늘 동료들을 살려주고 있는데 동료들이 슛감이 별로 안 좋다고 지금 본인이 판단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밖으로 빼주는 패스보다 본인이 시도하는 횟수가 더 많은 겁니다.
네. 자, 지금 4쿼터 들어서 로슨 처음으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짧게 쉴 것 같긴 합니다만.
네, 제가 봤을 때 한 1, 2분 정도 쉴 것 같은데 농구에서 1, 2분은 굉장히 긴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아주 잘 버텨줘야 될 겁니다.
예. 알바노 돌파 들어갑니다. 자, 정창영, 박인웅이 맡고 있습니다. 정창영 안쪽 돌파, 바운드 패스 이승현 미스매치.
네, 스위치 이루어졌고요.
정창영 석점, 정창영 석점 5개째 다시 뜨거워집니다.
정창영! 우와! <laughs> 네, 석점 라인에서 더 자유롭네요.
네, 강상재에게 외곽 비어 있습니다.
올라가야죠.
김영현 석점 시도 림 통과.
오! 와! 양 팀의 똑같은 3D 스타일의 김영현 선수와 정창영 선수의 석점 대결. 와, 볼만하네요.
이호연 높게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우와! 오늘 부산 KCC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Shot clock 5초, 4초 외곽 박인웅, 림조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강상재, putback 마무리.
아, 네.
강상재의 마무리.
네. 그래서 이 선수가 굉장히 부지런하고요. 리바운드도 굉장히 잘 참여하고 정확한 외곽슛을 보유한 그런 선수죠.
존슨 밀고 들어갑니다. 돌아서 들어갑니다. 와, 존슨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강상재에게 뛰어보내줍니다. 외곽으로 박인웅, 박인웅 바로 올라갑니다. 박인웅 석점 3 포인트!
우와! <laughs> 아, 좋아요.
2점 차! 자, 존슨이 다시 아이솔레이션을 시도합니다.
네, 옆에서 손질 와줘야죠.
스틸 시도 외곽 이호연, 이승현 mid-range jump shot 안 들어갔습니다.
로테이션 가고요. 찬스 났습니다.
리바운드 김종규.
야, 지금 로슨이 없는 가운데 원주 DB. 와.
자, 원주 DB의 동점 내지 역전 찬스입니다. 알바노 돌파, 스텝 밟고 알바노!
와.
동점 원주 DB! 로슨이 꽤 많은 휴식을 취하고 들어왔습니다. 6분 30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네, 오.
로슨 들어와 있습니다. 자, 83 대 83 동점. 존슨 돌파. 존슨 축발은 안 떨어져 있습니다. 로슨의 스틸! 원주 DB 달립니다. 이선 알바노, 박인웅, 림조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또 외곽인가요? 박인웅?
리바운드 로슨!
오! <laughs>
원주 DB 역전 성공!
야,
자유투 두 개 모두 들어가면서 넉점차.
오,
존슨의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로슨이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네, 존슨 선수가 처음으로 외곽슛을 시도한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외곽슛 시도하는 이 슛폼 자체가 그렇게 썩 매끄러워 보이지 않습니다.
네. 알바노 강상재에게, 강상재의 딥 쓰리!
오, 던지나요? 우와! <laughs>
강상재!
아, 지금 제가 한 두세 번의 부산 KCC 수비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저 막혔어요, 막혔어요. 존슨 골밑 수비 성공. 원주 DB.
야,
DB 산성 살아나고 있습니다. 최승욱 유로 스텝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 외곽을 봐줬어야죠.
자, 또 달릴 수 있는 KCC죠. 허웅, 허웅 돌파, 허웅 멀어지면서 뱅크 shot 안 들어갔습니다.
네, 부산 KCC 선수들 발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알바노. 자, leg through 이후에 직접 더블 clutch and one!
우와! 우와!
알바노!
후!
자, 1, 2쿼터 잠잠했었던 알바노가 어느새 16득점째를 올립니다.
네, 슬램덩크의 뭐 그런 명대사가 있잖아요. 전반은 버린 건가.
네.
예.
자, 10점 차 앞서 있는 원주 DB. 부산 KCC의 반격이 이어집니다.
네, 네, 잘 들었어요.
이호연 돌파 선택. 이호연 더블 클러치 떨어집니다.
와!
이호연이 한 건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허웅 선수가 좀 지친 모습이 보입니다.
로슨의 석점 in and out. 리바운드 강상재가 따냈습니다. 그리고 로슨
우와!
찍어버립니다.
이 부산 KCC 선수들의 발이 지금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석점 시도 깨끗하게 빨려들었습니다.
우와!
이근희가 다시 이 경기를 미궁 속으로 빠뜨립니다.
싶습니다.
95대 88. 이선 알바노 외곽으로 최승욱 오른쪽 돌파 바운스 패스 김영현 catch and shoot.
자스 났어요.
자, 리바운드, 리바운드.
오!
강상재가 라건아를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떨어뜨립니다.
우와! <laughs> 우와, 강상재!
캡틴 강상재.
우와! 와, 라가나 선수를 상대로 대단하네요.
자, 우선 허웅에게 건넸고요. 허웅 엘보우 점퍼 들어갑니다.
우와!
허웅이 또 풀어줍니다.
다시 드션 존슨 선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shot clock 6초, 5초.
Pick and pop!
로슨에게, 로슨 안쪽 투입.
Alley-oop! 우와!
Alley-oop! 강상재의 연속 득점.
야, 네, 원주 DB는 거꾸로 아주 중요한 공격이고요.
알바노 강상재 외곽으로 오픈 코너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강상재!
Tipping 실패.
네, 지금 강상재 선수가 지금 본인이 올라갔어야 돼요.
네, 바운스 패스 알바노의 스틸 앞쪽으로 로슨, 로슨 잡아놓고 네, 자, 4쿼터 1분 남았습니다.
아, 네, 급할 필요 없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부산 KCC는 아, 네.
알바노 101대 90.
자, 이제 1분 안쪽 떨어져 있는 양팀의 4쿼터입니다.
네, 이근희 선수가 stagger 스크린을 받고 돌아 나왔고요.
이근휘 스텝 백 김종규에게 걸렸습니다.
공격 빨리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존슨 2초, 1초 이근휘 catch and shoot 이근휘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자, 리바운드 이윤수.
네, 경기가 이렇게 끝날 것 같은데, 아, 원주 DB, 예, 윤호영 선수의 바람대로 동생들이 자신의 은퇴식 날 아주 기분 좋은, 네, 홈 개막 첫 승을, 네, 따냅니다. 네, 승리로 은퇴 선물을 가져다 주네요.
자, 대단합니다. 자신들의 홈 개막전에서 3연승을 질주하는 원주 DB입니다. 자, 101대 90 원주 DB가 원주 종합체육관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